뿜뿜뿜뿜뿜뿜뿜뿜. 나 이거 한번 찍먹해봐야지. 쿠키런 킹덤. 과연 내 취향 게임인지 한번 해보겠어. 이것도 가챠 운빨 게임이야? 아, 또 내가 그런 거 환장하는 거 어떻게 알고. 템튜브. 이거 뭔데 나이 설정을 하냐? <laughs> 이게, 이 게임 왜 처음에 시작할 때 나이 물어봐요? <laughs> 늙은 사람 배척하려고? 나 배척당하는 건가? 이거 봐. 나이 설정함. <laughs> 아, 나이, 어우. <clears throat> 딱 내 나이로 해야지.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얘기하지만 광고 아닙니다. 광고였으면은 제가 어, 얘기했어요. 이거 광고 아닙니다. 그냥 궁금해서 하는 겁니다. 저 원래 모바일 게임 좋아해요. 광고 아닙니다. 이거 텍스트 띄워놔야겠다.
어둠을 자처하는 자의 등장으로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다.
<clears throat> 어. 하하, 귀여워.
이렇게 끔찍하고 참혹.
우와, 우와, 더빙돼 있네?
부스러기가 가득해.
생각보다 풀더빙이라 놀랐습니다.
너무 잔인해, <laughs> 쿠키 부스러기라니. 오, 어둠 마녀 쿠키.
어둠 마녀 쿠키.
<clears throat> 오야. 오야, 저거 뭐임? 개쎄 보이는데? 오, 체력 보호막. 역시 요즘 딸기가 철이라서 그런지 딸기로 만들어졌군.
어쩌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맛있겠다. 모든 스킬을 눌러서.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laughs> 예, 필딸기! 맛깔기기! 야, 야,
지혜는
야. 와! 그러니까 제가 약간 이 킹덤 세계의 겁마냐? 뭐야, 지금까지 싸운 거 뭐임? 이거 한 방에 끝날 거면. 안 돼, 지청신!
과자치곤 꽤 과격하게 싸우네.
어, 뭐야? 오케이, 일어났어. 뭐야, 오케이 눈 떴어. 뭐임? 영혼 뺏긴 거 아니었음? 어? 웃었음! 안 돼, 렉 걸리지 마! 안 돼! 깨졌어!
키들과 어둠 마녀 쿠키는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었다.
뭐야, 같이 사라짐?
용감한 쿠키가 눈에 띄게 되는데.
오! 용감한 쿠키. 아, 기본 쿠키! 야, 싸워야 해! 야! 오, 개쎄! 아, 아직 쿨타임이.
내가 이겼다! 아, 그런데 싸우느라 부스러기를 너무 많이 흘려버렸어.
<laughs>
어, 어, 어지러워.
안 돼! <laughs> 너 호빵맨이야!
넘어가요. 쿠키 하우스 한 개 설치하기. 건설하기. 아, 나 이런 게임 개 좋아해. 아, 나 근데 이런 게임 하면은 이거 무조건 이거 시간 단축하는 거 아이템 산다고 돈, 돈 오지게 쓰는데.
우유우우 집이 생긴다고.
그나 이 크리스탈 오지게 산다고. 큰일 났네.
큰일이야, 큰일 났어.
<laughs> 아, 귀여워.
어, 갑자기 무슨 일이야? 이상한 소리가 나지 뭐야.
아니, 뭐야.
미안하지만 가서 확인해주지 않을래?
<laughs> 이 자식들, 마, 마, 맛봐라, 나의 기술들.
비켜!
모두 비켜.
은색으로 빛나는
어, 틀이다.
뭔지 모르니까 버리자.
틀, 찍, 틀, 찍. 빅토리, 레벨이. 오, 일단, 일단, 아직까진 굉장히 내 취향 재밌음. 찍, 틀, 찍.
이건 특별한 쿠키 커터구나.
쿠키 커터? 뭔가 좀, 어? 쿠키 커터라니까 약간 좀 나쁜 말 같은데? <laughs> 뭔가 쿠키 학살자 같고 그렇네.
우와,
아이, 너 지금 쿠키 커터에 몸을 맞춘 거야? 너, 널 자르는 거라고! <laughs> 어, 그런 애 쓰는 거 아니야.
쓰는 물건이 아니야. 불러낼 수 있다는 놀라운 전설이 있다고.
아, 약간 소환진이네. 저걸로 가자 하는 건가 보다.
난 지금까지 설탕 몇...
우편함? 우와, 뭐야? 삼천 개나 줌. 왜 줌? 미안해요, 사랑해요. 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요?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개 해작게임이네. <laughs> 아, 뭐, 마, 많은 일이 있었어? 게이드? 어, 뽑기 해볼까? <clears throat> 어, 에스프레소 맛 쿠키. 얘가 픽업캐고 얘가 진짜 십사기임? 가자, 가자. 어떻게 떠야 좋은 거 나오는 거지? 막 하트 뿅뿅 나오는 거라고? 어, 나 실패야? 아.
벌써 이곳에서
여기서 티나는 거야? 아, 나. 아, 나. 아, 심지어 쿠키도 아니네? 뭐냐? 이 조각도 나와요? 아니. 오케이. 어! 번쩍함! 이건 뭐야? 오!
보여줄까?
레어다!
신나게 쏴보자고.
못생김. 한번 뽑아볼까? 이거 나 보석 딱 많은데? 십 회 뽑기 고? 가자! 아, 오케이, 레어. 일단 레어. 아, 열 개 중에 제일 좋은 게 레어밖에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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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 더? 가자, 얘들아! 이번엔 하트 보여주세요! 어! 샤방샤방인데? 오! 하트다! 하트다! 오, 기대돼. 뭘까? 어, 떴냐? 가보자, 가보자! 에스프레소!
애송이들.
누, 누구세요? 뭐야, 얘 뭐야, 아, 뭐야, 이거.
물론 좋지 않지.
호밀인데?
그게 호밀의 방식이다.
얘, 얘 뭐야? 쓰레기? 아씨, 기대했는데. 아, 그러면, 야, 이번엔 뜨겠지? 언니, 하트 뿅뿅 해주세요. 아. 아, 귀여워! <laughs> 근데 개귀여워! 근데 망했네. 개망했는데, 나? 리세마라 할, 하자고? 아, 근데 저건 귀여운데. 저거, 저 쿠키는 뭐 쓸모없어요? 아, 쓸모없어요? 아, 맞다. 이거 쿠폰 입력하는 거 있다 그랬어. 쿠폰 쓰고 온다.
잠시 후.
가자. 아, 제발. 주셈, 하트 뿅뿅. 오구. 에스프레소 떴냐? 어,
나랑 싸울 쿠키 다 나와!
어, 초면님.
오늘도 화가 난다!
아이씨. 아이, 나 구린 것만 줘. <laughs> 잠깐만. 아이씨. 이거 아닌데. 아, 나. 아, 개망했네. 깨망기 싫어지. <laughs> 개망했네. 아. 진짜 리셋 딱 한 번만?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번만 하는 거야. 안 되면 그냥 내가 현질할게. 찍먹인데 현질하냐고? 저는 원래 모바일 게임 찍먹할 때 현질하는데요. 항상 그래왔습니다. 뭐? 야.
도와줘라!
제발 킹스프레소 언니. 언니 아니에요? 어. 키, 킹스프레소 오빠 나 죽어. 죄송 죄송. 언닌 줄 알았지. 뽑아볼까나? 스킵해봅시다. 아, 그만해라.
오늘은 어딜 가? 반가워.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야. 이번엔 하트 뜰 수밖에 없잖아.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거 아니지 않나? 아니야, 혹시 몰라. 자, 제발요.
이 방송 보면서 뽑기 했더니 에스프레소 나왔어요.
제발. 네가 내 에스프레소 가져갔지? 아, 진짜! 아, 이게 뭐야! 아, 스트레스. 에이, 진짜 어떻게 몰래 같으냐. 아까 거 할걸, 아까 거 할걸. 아, 진짜 하나만 해. <laughs> 진짜 마지막, 진짜 한 번만. 나, 나 이걸로 못하겠어. 아, 나, 나. 뭐, 어, 보시는데 지루하겠지만 저도 지루하네요. 아, 이제, 이제 뭘 할지 모르겠네.
야, 왕국의 이름을 지어보자.
귀찮네, 이제. 그냥 대충 하자. 아니, 이게 왜 있어?
정말 여길
가자.
제가 있다고.
자. 야, 스킵해. 아, 또 떴어, 얘. 아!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
민트 초코. <laughs> 아, 그리고 솔직히 이제 리셋 많이 했으니까 내가 하나라도 그거 좋은 거 뜨면은 그만한다고 했으니까 충전을 합시다. 기다려봐요. 민초 아니라고? 레어보다 안 좋다고? <laughs> 진, 진짜 찐막 하자고? 아, <laughs> 진짜. 아, 내가 그 어떤 게임도 이렇게. 아, 진짜 마지막.
여기야.
점내는 삶.
왕 여보자.
아니, 누가 먹었냐, 그새. <laughs> 야! <laughs> 야!
돈이 정말 없다면 포도를 뽑고 추후 마일리지 우유를
어, 뭐하냐! <laughs> 이거. 아, 근데 누가 먹- 넘어가요. 아, 가자. 제발. 좋아. 가자. 아! 뿅뿅. 아이씨. 제발. 하트 뿅뿅. 어, 샤라랑. 샤라랑. 제발.
피마법이라고 다를 거 없습니다.
누구세요? 초면인데. 와!
바쁜 저를 이리 불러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군요.
오빠 나 죽어! 어, 진짜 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갑자기 우유도? 하트 뿅뿅? 우와! 어, 귀여운 애 나옴!
안녕.
어, 이거 아까 귀여웠는데.
반가워. 나랑
얘 출석 보상이라고요? 어쩌라고요? 허나. <laughs> 여기, 여기 계심, 여기 계심. 빨 걸기?
생산적인 대화 부탁드립니다.
처음에 시원시원하게 밀다가 막히면 접으시는 거 아니시.
좀 싸가지가 없네. 괜찮, 괜찮. 충전 좀 하고. 이거 킹덤 패스 어때요? 하나 더 있다고? 이거? 아, 나 장사 잘하네. 오케이. 사다.
결제하면서 디코도 살짝.
우유 떴냐? 어, 이거 우유 냄새?
평화를 위해 어둠과 맞서 싸우리라.
처음 봄! 와, 진짜다!
순백의 힘으로 어둠을 물리치리.
어? 나 축해일지도? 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허허허허 험험.
처음 봐! 감초 같지 않아? 멘트 뭔가? 어, 진짜예요!
무시하지 않는 게
<gasps> 죄송해요, 여러분.
아름다운 당신. 무럭무럭 자라라.
미안하다. 내가 너무 강해서. 잘 가라. 라라라. 라라라.